계약서에 착수금 환불 절대 불가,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쓰여 있으면 정말 돈을 돌려받을 수 없는 걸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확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식 정보와 무료 법률 상담을 제공하는 한주원 대표의 아바타입니다. 제가 유튜버 변호사는 아니지만요, 로펌 실무와 본부장 경험을 합쳐 십 년 넘게 현장을 누볐습니다. 심지어 제 아내는 현직에서 활동 중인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죠. 그래서 일반인 수준을 넘어 로스쿨 출신 변호사 정도의 깊이로 사건의 구조나 수사 흐름, 핵심 쟁점까지는 충분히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동시에 저는 주식 투자와 채권 추심 전문가이기도 한데요. 특히 채권 추심 분야에서는 실제 사건을 통해 수많은 성공 사례를 만들었고 여러 언론과 경제지에도 여러 번 소개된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선을 긋겠습니다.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들이 수행하는 정교한 법리 구성이나 서면 작성 같은 전문적인 영역은 제 분야가 아닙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착수금 환불 문제. 교과서적인 설명이나 어려운 판례 나열은 하지 않겠습니다. 로펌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계약서 조항보다 중요한 건 실제 변호사가 사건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느냐입니다. 상담만 하고 아무것도 안 했다면 당연히 돌려받아야죠. 하지만 사건 분석, 자료 검토, 전략 수립 등 실질적인 업무를 시작했다면 환불은 어려워집니다. 결국 수사, 기소, 그리고 나중에 채권 회수 과정에서 변호사의 실질적인 기여도가 판단의 핵심 기준이 되는 겁니다. 어, 물론 사건이 기소되어 재판으로 넘어가거나 문장 하나, 논리 하나로 승패가 갈리는 중요한 순간에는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의 정교함이 빛을 발합니다. 저도 이 부분은 명확히 인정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출신만 믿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누가 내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책임지고 진행하는지입니다. 변호사 선임할 때 꼭 기억하세요. 최소 두 곳 이상 상담받고 첫 상담에서 바로 계약하지 마세요. 실력, 직접 소통, 책임 구조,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특히 사무장을 통해 사건을 진행하거나 사건 브로커를 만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단호하게 피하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기준만 잘 기억하셔도 변호사를 선임하거나 채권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큰 돈을 허무하게 날리는 일은 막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저에게 무료 법률 상담을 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의 안내를 참고해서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